와. 아? 무조건 이거 터지기 전에 죽여야 한다. 이거 터지면은 게임도 터진다. 만 구백십오 점의 비숍. 아, 근데 후공이라 이 뭐 제가 이렇게 오바를 떨어도 벌써부터 약간 패배의 느낌이 납니다. 그나마 비숍이 제압기가 많이는 없다는 게 다행이지만 데코레이션 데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세요? 아, 왜 셀리나야? 이거는 마법진을 내도 문제고 마법진 안 내도 문제야. 수호 내면 더 문제야. 와. 아? 무조건 이거 터지기 전에 죽여야 한다. 이거 터지면은 게임도 터진다? 야, 디펜스 게임인가? 와, 우노 미친. 우노를 써니가? 야, 빨리 광란 소환해. 빨리 광란 띄워. 톡! 톡! 광란 다섯 번. 여섯, 일곱 다 되네. 여섯, 일곱, 일곱 번 된다. 일단 일곱 번 된다. 상대방 수호 비숍이야? 완전 수호 비숍이야? 이러면 예리한 손톱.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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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일단 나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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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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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해. 체력, 체력 사로 남겨 사로 남겨 사로 남겨. 직접 소환해 직접 소환해 직접 소환해 직접 소환해. 통 통. 회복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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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해. 이거 입힐 수 있을 때 데미지 가득 입혀놓고 손톱으로 마무리해야 하거든요. 무조건 그런 식으로 해야 해.
魔剣よりも切れるわよ。
음, 체력 회복? 이건 또 뭐야? 으, 으, 이, 이, 이야, 으, 유리아스 일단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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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아스 일단 내. 유리아스 진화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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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돼, 진화돼. 능경양마 버리고, 유리아스 버리고, 박제 초음파 버려. 그냥 버려 버려. 다 버려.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진화 포인트 회복까지 써.
어, 어, 으, 으, 에, 야, 예, 예. 아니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두 칸이라서 절대로 안베르트 안 터지거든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노! 우노! 이거는 뭐야? 아브디엘?
ソード・オブ・フェニックス。
복귀하고 처음 보는 카드네요. 진화해도 삼삼인 거 보니까 개사기 효과가
お父さん、おしまい持ち足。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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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으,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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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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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守るものがあるのに。
와, 미친. 이게 죽음의 카운트다운인가 그거냐?